평생 남는 거잖아요. 너무 즉흥적인 것보다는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이태원에서 작업하고 있는 경력 4년차 타투이스트 정영진이라고 합니다. 블랙의 무게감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깊이를 느껴서 블랙앤그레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검은색과 회색과 음영으로만 표현을 하는 표현 방식이고요. 그림에 빗대자면 소묘라든지 거기에 가까운 표현인 것 같아요. 주로 많이 쓰는 소재들은 클래식한 옛날 그림이라든지 아니면 조각상, 그런 좀 종교예술적인 부분에서 많이 따오고 있고요. 오래된 소재들을 많이 쓰는 이유가 변하지 않는 그런 속성들에 대해서 좀 매력을 많이 느꼈거든요. 2016년 홍콩 컨벤션에서 했던 작업이에요. 마리아랑 또 스컬 그리고 달이 개기월식까지 하면서 변하는 모습들을 같이 이제 한 씬에 표현을 해서 이제 컨벤션의 모델로 데리고 갔었죠. 컨벤션은 말 그대로 박람회장처럼 많은 거를 보고 느끼고 거기서 작업을 받을 수도 있고요. 거기서 제일 좋은 상을 받았어요. 그게 3일 동안 이루어지는 컨벤션이고 하루에 이제 각 장르의 1, 2, 3등을 뽑는 이제 그런 competition이 있는 컨벤션이었는데 두 번째 날에 블랙앤그레이 베스트를 받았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에 Best of Show에서 상을 받았고요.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저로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작업 중에 하나죠. 제가 좀 주로 보는 것들은 좀 정통성 있는 것들을 많이 찾아보죠. 그래서 건축 같은 데도 좀 관심이 많아서 옛날 건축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다큐멘터리도 많이 보는 편이고, 그런 것들이 현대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도 좀 찾아보고 뭔가 전반적인 흐름을 좀 읽으려고 하는 편이에요. 저는 이게 다 일맥상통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디자인이라든지 건축이라든지 모든 것들이. 사실 정말 타투는 그들만의 문화잖아요. 모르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몸에 이렇게 문신을 새기고 있으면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? 처음에는 예쁘다를 보기 전에 처음에는 약간 거부감도 들기도 하고 그냥 색안경만 끼지 않고 봤으면 좋겠어요. 저는 충분히 발전 중인 것 같아요, 타투 씬이. 아티스트들한테 인정받는 타투이스트가 될 것인가 아니면 대중들한테 인정받는 타투이스트가 될 것인가를 이제 쉽게 좀 단순화시켜서 생각해봤을 때 명예를 따를 것이냐 부를 따를 것이냐 라는 식으로 어느 정도 함축이 되는데, 그러니까 대중감도 당연히 갖고 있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그 씬에서 본래 요구하는 그런 깊이감이라든지 그런 걸 잃으면 안 되고 두 가지를 갖고 나가는 게 알맞은 방식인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.
대중성을 버리고 그냥 본인 스타일에 갇혀버리는 거는 진짜 말 그대로 꼰대가 되는 길인 것 같아요. 물론 내 스타일은 아니야 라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걔네들은 안 돼. 내가 만드는 것만 음식이고 걔네들이 만드는 건 쓰레기야 라고 얘기하는 거는 진짜 자기 눈을 가리고 귀를 닫는 거거든요. 하나에만 갇혀있는 타투이스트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